가성비 끝판왕 소형 녹음기 비교 영상입니다. PLAUD, KVR, QZT, 가그린 등 다양한 제품을 다룹니다. 성능과 가성비를 집중적으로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코스믹 그레이 디자인의 플라우드 노트핀 AI 녹음기를 만나보세요. 소형 사이즈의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춰 휴대성이 뛰어나고 장시간 녹음이 가능합니다. 놀라운 AI 기술로 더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디큐브 코인 녹음기 사 기가바이트 소형 녹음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삼십 원에 득템할 기회. 팔만 구천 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으로 구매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한국미디어시스템 USB 초소형 녹음기 KVR 십일. 컴팩트한 사이즈의 다양한 색상으로 만나보세요. 오만 천오백 원에서 삼만 천구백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 혜택. QZT 초소형 녹음기 ZD 사십육 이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고품질 녹음과 장시간 사용을 보장하며 지금 바로 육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기록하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컴팩트한 사원증 녹음기 KVR-55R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의 팔 일 연속 녹음, 고성능을 자랑합니다. 음성 감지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.